예, 모든 사람들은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땀 흘리고 수고합니다. 아, 제가 고등학교 다니고 그럴 때는 도시락을 두 개씩 싸가지고 가서 그냥 점심도 먹고 또 학교에서 또 저녁도 먹고 늦게까지 또 자습을 하고 공부를 하고 그랬습니다. 아, 그런 모든 것들은 다 행복하게 살기 위한 노력이고 몸부림, 몸부림입니다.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직장인들은 새벽같이 일어나서 열심히 수고하고 땀 흘립니다. 아, 그리고 또 좋은 학교, 좋은 직장, 좋은 배우자를 얻기 위해서 밤낮으로 수고하고 애를 씁니다. 이것도 역시 행복하게 살기 위한 노력입니다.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의 궁극적 목적은 행복을 위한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열심히 지나치다 못해서 죽도록 일하다가 병들어 죽는 그런 어, 이 참된 행복을 제대로 깨달지 못하는 그런 일들도 있습니다. 아프리카에 피그미라고 하는 소인족이 살고 있습니다. 피그미족은 체구만 작은 것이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시각도 좁습니다. 그들의 눈이 보는 제한된 시각으로 모든 것을 다 평가합니다. 어느 날 한 인류학자가 피그미족 청년을 데리고 마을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산꼭대기로 올라갔습니다. 청년은 먼 평원에서 들소들이 한가로이 풀을 뜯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그 인류학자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저곳에서 풀을 갉아먹고 있는 벌레들은 무엇인가요? 처음에는 이게 무슨 질문인가, 이게 무슨 말인가 잘 이해를 하지를 못했습니다. 이 피그미족이 원근감이 없어서 거대한 들소를 작은 벌레로 인식을 했습니다. 아, 우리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편견과 독선에 사로잡히게 되면 현대의 피그미족 같은 그런 모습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의 경험만을 평가의 잣대로 삼는 사람의 눈에는 황소도 벌레로 보일 뿐입니다. 편견과 아집으로 그래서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이 피그미의 의식을 버려야 넓은 세상이 바로 보입니다. 저도 이기는 하나님의 세상이 보입니다. 지면 밀리면 끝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는데, 그러나 시야가 넓어지면 저도 죽어도 사는 세상 보게 되는 겁니다. 아, 미국의 메트로 골드윈 메이어라고 하는 회사의 설립자 아, 메이어의 이야기입니다. 그가 어렸을 때에 친구와 많이 다툰 적이 있었습니다. 친구에게 맞고 집에 돌아와서 분통을 터뜨리면서 친구 욕을 했습니다. 메이어의 어머니가 메이어의 손을 잡고 뒷동산으로 올라가서 산으로 올라가서 친구 욕을 실컷 하라고 그랬습니다. 메이어가 산을 향해서 소리칩니다. 나쁜 놈아, 못된 놈아 하고 막 소리를 치는데 그 소리가 메아리가 되어서 자신에게 열 배의 소리로 다가왔습니다. 그러자 어머니가 이번에는 하나님이 너를 축복하신다. God bless you 하고 막 한번 외쳐보라고 말했습니다. 메이어가 그렇게 말하니까 동일하게 자신에게 메아리가 막 축복의 말을 마구 들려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메이어가 깨닫게 됐습니다. 내가 남을 향해서 한 번의 욕을 하면 그것이 열 배로 되돌아오고, 남을 한 번 축복하면 그 축복이 열 배로 돌아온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그가 알게 됐습니다. 남을 향해서 욕을 하고 원수를 갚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한다고 하더라도 결코 내게는 만족감이 없고 원수를 갚는 것이 내게는 아무 유익이 되지를 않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수가성이라는 곳에 사는 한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이 여인은 남편을 다섯이나 만났습니다. 세상 만족과 쾌락을 위해서 자기가 하고 싶은 모든 것들을 다, 다 해보았습니다. 남편을 다섯 번이나 이렇게 바꾸어서 이렇게 해보았으니까 뭐 못 해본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결코 행복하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배우자를 뭐 잘 만나면 행복해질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막 그 이 매스컴을 달구고 있는 이연의 예, 배우자를 셀 수도 없이 마구 바꾸어 보았습니다. 뭐 여러 배우자를 막 바꾸어서 가져보았지만은 아무런 만족감이 없습니다. 없었습니다. 만족감이 없어서 또 바꾸고 또 바꾸고 한 번에 여러 번을, 여러 명을 또 배우자로 그가 두기도 하고 그랬지만 만족감이 없고, 그리고 마침내 그에게 떨어지는 것은 무기징역이라고 하는 그런 징벌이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배우자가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예. 이 가정사역단체의 행복을 만드는 사람들에서 다시 태어나도 지금의 배우자를 만나겠는가 라고 하는 설문에 여성 이백 명이 응했는데 그 이백 명 가운데 백육십세 명이 아니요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스물네 명은 글쎄요, 생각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게 자기 배우자로서 만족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말이죠. 그리고 열세 명만 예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예. 여러분들 자기 아내나 자기 남편에게 정말 당신이 다시 태어나도 나와 함께 살겠는가? 그런 질문을 할 생각은 꿈에도 꾸지 마시기 바랍니다. 누군가가 그런 질문을 은근슬쩍 해보았더니만 그 아내가 그냥 크크크 웃으면서 이리저리 피해 다니기만 하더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 이 설문이 말하는 건 뭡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의 배우자에게 만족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처음 만날 때는 이 사람 때문에 내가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러나 자신의 기대만큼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또 경제적으로 좀 부유해지면 행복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돈을 벌기 위해서 죽기로 일을 합니다. 경제적 여유가 있으면 좀 행복해지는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파탄나는 가정이 너무나도 많은 것을 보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유해진다고 해서 모두가 다 행복해지지는 않습니다. 행복지수 통계가 그것을 잘 보여줍니다. 매년 영국의 신경제재단에서 세계 행복지수를 발표합니다. 한 이 삼, 사 년마다 이걸 조사를 해서 발표를 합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백사십 개국을 대상으로 한 각국 행복지수 조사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이, 이 발표에 의하면 우리나라 행복지수는 백사십 개국 중에서 팔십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뭐 경제적인 그런 사정이 과거보다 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좋아졌지만, 그러나 행복하다 그렇게 느끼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를 않습니다. 놀랍게도 행복지수가 높은 상위 열 개국 국가는 주로 가난한 나라들이 차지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코스타리카, 베트남, 콜롬비아, 벨리즈, 엘살바도르 같은 이런 가난한 나라의 사람들의 행복지수가 훨씬 더 높았습니다. 상위권을 차지를 했습니다. 아, 이천이 년도에는 세계 최고 빈민국인 뱅글라데시의 행복지수가 세계 일 위, 일 위가 되어서 깜짝 놀란 그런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그 이제 뒷배경에 보면은 아, 좀 아이러니한 것이 담겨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뱅글라데시의 국민의 문맹률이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한 글을 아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그 조사를 하게 된 그런 결과였고, 그래서 좀 글을 알고 그래서 기득권층 사람들이 행복하다, 만족한다라고 그렇게, 어, 설문에 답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생기지 않았는가 그렇게, 어, 이렇게 짐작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 우리가 쭉 결과를 보면 좀 상위권을 차지하는 나라, 행복지수가 높다라고 나타나는 나라가 가난한 나라들이 더 많다라고 하는 겁니다. 미국이나 일본이나 이런 부유한 나라들은 행복지수가 오십 위 밖으로 밀려나 있습니다. 예. 이런 통계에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경제적 여유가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는 요인이지만 결코 부유해지는 것으로 행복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부유해진다고 했어요. 내가 죽도록 돈을 벌어서 많은 내가 참 부자가 됐는데 그런데 행복하지 않다. 이, 이, 여러분들 이거 어쩌겠습니까? 행복하지 않은데요. 돈은 있는데 여유는 있는데 행복하지 않다. 이걸 어떻게 할 겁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성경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 우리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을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하늘의 영광 다 버려놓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가난하게 사신 것은 우리를 부요케 하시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가난하게 사셨습니다. 그 이유가 우리를 부요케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행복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가난한 삶을 사셨습니다. 현대인들은 수가성 여인이 남편 다섯을 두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세상의 쾌락과 즐거움을 위하여서 여러 남편을 두고 살고 있습니다. 여러 남편을 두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돈과 고급차 그리고 스포츠, 섹스, 영화를 자신의 남편으로 삼아서 인생의 행복을 한번 누려보겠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의 이 삶은 이런 것으로 행복해질 수가 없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가질 수가 있었던 그런 세계적 가수 마이클 잭슨, 왜 그는 불안에 떨면서 수시로 수면 마취제 주사를 맞고 자다가 죽음에 이르는 그런 일이 발생했겠습니까? 많은 것들을 가지고 누려보지만 만족감이 없다, 세상의 것으로는. 그 말이죠. 지난 삼월 말 우리나라의 최고 부자 중에, 개인적인 부자 중에 이 위, 예, 넥슨의 김정주, 예, 넥슨 창업자 하와이에서 죽음을 맞았습니다. 오십네 살, 오십네 살의 나이로, 한참 때 나이입니다. 그가 하와이에서 죽음을 맞았습니다. 서울대 컴퓨터공학과를 졸업을 하고 카이스트 대학원 석사 과정을 졸업을 하고 뭐, 뭐 그가 못할 일이 없습니다. 능력이 부족합니까? 돈이 부족합니까? 뭐 하고 싶은 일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울증에 걸려서 하와이에서 그가 참 비참한 그런 마지막을 맞고 말았습니다. 재산이 얼마나 많은지 상속세가 상속세만 해서 육조에 이를 정도. 여러분들 얼마나 재산이 많겠습니까? 상속세가 육조입니다. 한국 부자 개인 랭킹 이 위입니다. 그가 다 모든 것 다 가지고 있지만 그러나 만족감이 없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런 것으로 영혼의 갈급함 채워지지 않는다. 목마름 해결할 수 없다. 이 물 마시는 자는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님 말씀을 하십니다. 세상이 주는 행복, 예, 세상의 부유함으로 누릴 수 있는 행복, 그것은 늘 목마르다라고 하는 겁니다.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습니다. 사람은 결코 세상이 주는 것으로 행복해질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실 뿐만 아니라 참된 행복을 주시는 분 계십니다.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수가성 여인에게 네 남편을 데려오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자신에게 남편이 남편을 다섯 명이나 두었는데 남편이 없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네가 남편이 다섯이 있었으나 없다는 말이 맞다. 남편이 다섯 있었지만 그 누구도 너를 만족시켜주지 못한다. 그 누구도 너에게 참된 행복을 주지는, 주지는 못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남편을 다섯 만났지만은 결코 그 남편이 참된 만족을 주지 못합니다. 여러분들 남편이 만족을 주지 못해요. 그래서 없다 하는 말이 맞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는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 세상이 주는 행복의 물은 다시 목마르고 그리고 결코 만족감이 없지만 예수님이 주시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참된 행복의 생수입니다. 예수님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참된 평안을 주시는 분이요. 예수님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참된 기쁨을 주시는 분이시요. 예수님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에게 참된 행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기쁨과 참 행복을 주시는 분입니다. 사마리아에 사는 여인은 남편을 다섯 명이나 만났지만 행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나오니까 참된 행복을 찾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말씀을 하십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마시는 자는 다시 목마르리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 우리의 갈급함을 채워주시는 분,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시켜 주시는 분, 오직 한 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 나오면 평안이 있고, 예수님께 나오면 기쁨이 있고, 예수님께 나오면 참된 행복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께로 나왔는데 참된 행복을 누리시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또한 축복의 통로로서 행복을, 기쁨을, 또 평강을 흘려보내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찬송 한 장 부르겠습니다. 오백삼 장, 오백삼 장으로 찬송합니다.